안녕하세요, Aste입니다. 제가 저번부터 좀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 요즘에 조금 바쁜 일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또 부캐를 조금씩 손을 대기 시작하는 시즌이기도 하고 또 시즌 3로 또 유입되신 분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저번에 스타터 가이드 올린 게 제가 스타터 가이드 같은 거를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많이 부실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정말 정말 초보자나 유입 아니면 소서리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최대한 맞춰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큰 내용은 없고요. 최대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벨업 액트 구간에서 레벨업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스킬 구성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이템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말 아이템 스펙이 깡패고요. 지금 부캐 키우기가 너무 좋은 상태인 건 저희가 처음에 이제 오픈 런을 하거나 하루 이틀 차에만 해도 좋은 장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액트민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1액짤만 줘도 엄청나게 좋은 레벨업용 장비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서 레벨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방어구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 방어구에 꼭 들어가야 될 옵션 같은 경우는 여기 제가 메모장으로 설명을 드리면 생명력 최대치, 접두에는 생명력 최대치, 그리고 전미에는 접두에 마나 최대치, 그리고 전미에는 저항, 필요한 저항. 요것만 있으시면 돼요. 요것만 있으면 되고, 베이스는 솔직히 애슐 베이스가 아무래도 가장 범용성 있긴 하죠. 애슐 베이스로 해가지고 애슐 에너지 쉴드 높은 친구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돼요. 요거를 먼저 하나 딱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투구를 사고 싶다 그러면 여기 투구를 검색을 하시고요. 여기 요구사항 있죠. 레벨업 할 때는 레벨이 계속 바뀌니까 거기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되잖아요. 내가 만약에 지금 25레벨이다. 그러면 25레벨, 최대 25레벨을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능력치 필터에 생명력 최대치, 마나 최대치, 그리고 내가 필요한 저항. 내가 필요한 저항이 만약에 화염 저항이랑 번개 저항이다. 그리고 번개 저항이다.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근데 이게 또 아이템은 또 설명을 하면 좀 복잡해지긴 하는데 이 각자 스탯에 따라서 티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DB를 참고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어려우니까 일단 패스를 하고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시는데, 여기 장비 필터에 에너지 보호막 최소의 1을 하면 에너지 보호막이 들어간 거는 무조건 나오게 돼요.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검색 결과가 없다고 나오네요. 왜 이렇게 나올까? 잠시만요. 뭐가 잘못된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죄송합니다. 일반으로 해놨네요. 요거를 모드로 해놓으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내가 이제 금액 자체를 어차피 레벨업 하는 거를 1액짜리 이상 주고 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래 필터에 Exalted Orb로 해서 최대 1로 해주세요. 그리고 검색하기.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많이 나오죠. 이것만 해도 지금 옵션이 엄청나게 좋죠. 근데 여기서 한 번씩 눌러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생명력 최대치가 지금 레벨이 설정이 안 됐네요. 잠시만요. 25, 뭐 25로 다시 설정을 할게요. 25로 설정을 하고 검색을 하시면 또 유니크가 나오니까 또 희귀로 바꿔줄게요. 희귀로 바꾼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서 뭐 특별하게 옵션을 너무 많이 보고 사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적당히 좋은 친구들을 사시면 돼요. 적당히 옵션 보고 좋은 친구들. 여기 이제 티어를 보는 게 나중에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레벨업 하실 때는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 어차피 옵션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것들 중에 저렴한 거에서 내가 가장 필요한 옵션, 그런 것들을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투구, 갑옷, 장갑, 신발은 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뭐 50대 구매를 하시고 싶다 그러면 50레벨로 또 이렇게 올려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생명력 최대치를 눌러보면 뭐 티어가 지금 2까지 붙죠. 50레벨은. 그러면 티어 2 중에 여기 값을 보면 티어 2에 120에서 140이잖아요. 요런 거를 이제 보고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낄 수 있는 레벨에는 이 티어가 지금 요 마나 최대치나 요런 티어가 2까지 붙는구나. 그리고 저항도 눌러보세요. 저항도 눌러보면 아, 3tier까지 붙는구나. 그러면 31에서 35죠. 그러면 31, 31. 그리고 생명력 최대치 같은 경우는 120에서 149잖아요. 120. 마나 최대치 같은 경우는 자, 105에서 124네요. 105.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좋은 매물은 없네요. 그러면 한 조금 낮춰서 한 90, 100 정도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죠. 어차피 같은 1액짜리인데 더 좋은 매물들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벨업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가장 살 때 가장 좋은 옵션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한 최소 10렙 정도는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최대한 가장 좋은 옵션을 구매를 하셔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설명드릴 거, 다른 이제 두 번째로 드릴 거는 반지가 있어요. 레벨업 할 때 꼭 이게 이제 나중에 매핑 뭐 하이엔드 가가지고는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옵션을 구매를 하시면 안 되고 초반에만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번개 피해가 꼭 필요합니다. 번개 피해 증가가 꼭 필요하고, 그리고 생명력 최대치, 그리고 마나 최대치, 그리고 필요한 저항을 넣으시면 돼요. 뭐 나는 화염 저항이 필요하다. 그리고 번개 저항이 필요하다. 레벨업 할 때는 사실 시전 속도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나중에 그거는 엔드게임 들어가고 나서 그때 챙겨주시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여기 요구사항의 레벨이 내가 뭐 50짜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이제 수치를 보시는 거예요. 누르셔가지고 요게 몇에서 몇 나오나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가 필요한 옵션의 값을 넣으셔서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사실 반지랑 뭐 갑옷, 그리고 장비들, 그리고 목걸이 이런 친구들은 다 생명력 최대치랑 마나 최대치 기반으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항까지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반지랑 목걸이에는 시전 속도 정도는 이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꼭 반지, 목걸이 두 가지에는 시전 속도를 꼭 넣어주실 수 있으면 넣어주세요. 근데 지금 말한 이 모든 것들을 레벨업 할 때 사실 스펙업에서 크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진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무기랑 집중구입니다. 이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 마법봉을 구매를 하실 때 나의 이제 모든 번개 주문 스킬 레벨을 꼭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게 번개 관련된 게 무조건 들어가면 좋아요. 그러니까 접두에 들어갈 수 있는 게 굉장히 종류가 많거든요. 뭐 화염 피해도 있고 냉기 피해도 있고 번개 피해 있고, 그리고 화염 개인, 냉기 개인, 번개 개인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 주문 피해까지 있습니다. 근데 주문 피해는 어떤 경우에도 있으면 무조건 좋고요. 그래서 주문 피해를 무조건 넣어주세요. 그 다음 또 들어가면 좋은 게 이제 번개 피해, 그리고 번개 획득, 번개 피해, 피해 몇 퍼센트 번개 획득, 요 옵션이 들어가면 가장 좋아요. 근데 당연히 이렇게 들어간 거는 레벨업하는 과정에서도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많을 수도 있는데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이제 액잘로 검색을 하세요. 액잘로 검색을 해서 뭐 최대 뭐 한 5 아니면 1, 나중에 한 뭐 레벨이 낮을 때는 1로 충분히 감당이 가능해요. 근데 한 50 정도 넘어가면 아마 1액잘짜리는 잘 없을 거예요. 이 사람들도 부캐용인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저렴하게는 잘 안 팔거든요. 그래도 일단 1액잘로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요구사항에 뭐 내가 30레벨에 구매를 하고 싶다. 그럼 지금 결과가 없죠? 결과가 없습니다.
이것도 결과가 없고, 이렇게 하나씩 빼보세요. 이렇게 빼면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씩 빼보세요. 요거를 하나를 빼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요 세 가지 옵션은 어차피 꼭 들어가야 되는 옵션이라서 이렇게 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조금 더 좋은 걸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한 5엑짤 정도 하면 그래도 지금은 없네요. 요런 거 구매하시면 돼요. 뭐 20도 마찬가지고 30도 마찬가지고 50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1엑짤짜리 좋은 게 많이 나오죠. 물론 똑같은 건데 검색을 하실 때 이 수치가 높은 거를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 3엑짤 아주 좋죠. 이런 거 이제 구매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업할 때마다 주문 스킬 레벨이 이제 저렙 무기에는 아마 제가 알기로 이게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이게 몇 렙부터 들어가는지 지금 DB를 봐야 되는데 이것도 복잡해지니까 이런 식으로 옵션을 하셔가지고 가장 요 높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숫자를 높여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돼요. 내가 레벨업을 하실 때마다 40이면 40, 또 이렇게 또 다른 것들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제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집중구 같은 경우는 요 이제 획득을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번개 주문 스킬 레벨도 빼주시고, 그 다음에 모든 주문 스킬 레벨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검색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집중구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검색하시면 되는데, 이게 주문 스킬 레벨이 초반에는 잘 안 들어가요. 이게 DB를 제가 한번만 볼게요. DB를 보면 집중구에 왜 주문 스킬 레벨을 제가 중요시하냐 하면 저게 그 어떤 옵션보다 value가 높아서 그렇습니다. 주문 스킬 레벨이 있죠. 여기 1tier, 2tier 이렇게 두 가지 티어가 붙는데, 이게 여기 요 앞에 있는 게 그 아이템 레벨이거든요. 그러면 1짜리는 아이템 레벨 5부터 붙을 수 있다는 소리고, 요건 41부터 붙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이템 레벨이 있죠. 그럼 요건 1짜리가 붙을 수가 있어요. 붙을 수가 있는데 지금 매물이 없을 수가 있죠. 이렇게 나오죠. 근데 세 가지가 다 없는 게, 만약에 이렇게 다 없다 그러면은 그래도 주문 스킬 레벨 하나 있는 게 가장 좋긴 해요. 무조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집중구랑 마법봉을 이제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검색을 하셔서 최대한 자주 자주 바꿔주시면 정말 지금은 이렇게 저렴하고 좋은 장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DPS가 확확 올라가기 때문에 액트 밀 때 거의 치트키 쓰는 것처럼 빨리빨리 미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이제 장비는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장비를 구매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스킬젬을 설명을 드리면, 스킬젬은 여기 있는데 제가 배운 순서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서리폭탄을 배웠고요. 여기 스킬젬 보면 이제 모든 스킬젬이 있고 이제 정신력 스킬젬이 있잖아요. 이제 스킬젬 기준으로 첫 번째 배운 거는 저 서리폭탄을 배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폭풍보주, 그 다음 세 번째는 연쇄번개, 그 다음 돌발, 그 다음 원소약화, 만화폭풍, 그 다음 요 두 개는 건너뛰고요. 마지막에 번개도관, 요런 식으로 배웠습니다. 이제 요거는 각 맞는 스킬 gem을 구하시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구하시면 되고요. 네, 이 순서로 배웠고요. 이제 보조젬 같은 경우는 요렇게 사용을 했어요. 처음에 이제 레벨업 하실 때 1레벨부터 이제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마법봉 같은 경우에 마법봉을 들고 있잖아요. 마법봉이나 지팡이를 들고 있을 거잖아요. 마법봉에 이런 이제 달려있는 스킬 있죠. 기본적으로 뭐 권능 착취라든지 뼈 폭발 이렇게 달려있는 스킬들이 있어요. 뭐 낙뢰도 있고 시체 불덩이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요 스킬을 사용을 하시면 mana가 안 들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전기불꽃을 따로 배우질 않았어요. 저것만 쓰다가 이제 처음에는 저거랑 서리폭탄 두 가지만 사용해서 레벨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폭풍보주 배운 시점부터는 이제 폭풍보주만 사용을 했어요. 폭풍보주랑 이제 기본 스킬만 사용을 했습니다. 서리폭탄은 언제 썼냐? 몹이 좀 많이 몰리거나 아니면은 이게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자주 못 쓰거든요. 그러니까 몹이 많이 좀 몰려 있거나 아니면은 보스 잡을 때 노출을 깎는 용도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폭풍보주를 거의 메인으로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주를 쓰고 이 보주를 만약에 쓰면 이 보주 위에서 스킬을 꼭 쓰셔야 돼요. 밖에서 쓰시면 안 되고 보주를 썼다. 그럼 꼭 이 보주 범위가 있죠. 범위 위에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보주가 같이 때려주거든요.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해서 clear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쇄 번개가 배웠을 때부터는 이제 마법봉에 있는 기본 스킬을 사용을 안 했어요. 요거 3개만 사용을 했습니다. 돌발까지 배웠을 때는 요거 4개. 그러니까 폭풍 이제 몹을 만났을 때 보주를 먼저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서 연쇄 번개를 그냥 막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보주에서 이제 번개 주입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걸로도 이제 연쇄 번개가 강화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레벨업을 했습니다. 이게 요거 했을 때 단계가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이제 라이브를 할 때 항상 그 방송을 켜고 라이브를 했었어요. 레벨업 할 때. 그래서 남아있어서 이거를 보여드리면 지금도 보면 요게 이제 연쇄 번개고 보주 그리고 돌발 거의 요것만 사용을 합니다.
Were not meant for mortal eyes.
이렇게 보통 일반 몹들을 잡을 때
네네네, 소서예요.
I am honored.
뭐야?
보주를 깔고 그 다음 연쇄 번개를 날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을 해요. 돌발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씩 써줄 때도 있어요. 그냥 그 돌발은 쓰는 게 딜의 목적보다는 그냥 주입을 많이 얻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보주랑 연쇄 번개 요것만 써서 쭉 밀었습니다.
아니, 하위 주얼러가 왜 하나도 안 나오지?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
그리고 요맘때쯤 이제 보스 잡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아마 뒤에 이제 보스를 잡을 텐데
차라리 스페이스를 그냥 를 하지.
보스가 여기 있죠. 보스 잡을 때도 똑같아요. 그냥 폭풍 보주를 쓰고 그냥 연쇄 번개만 계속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 본 것처럼 서리도 폭탄으로 이렇게 이제 노출을 걸어주고 요것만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네, 비전의 속도 이름 다 이름이 한글화
그리고 주입 같은 경우는 꼭 먹어주셔야 돼요.
비전
저렙 때는 주입을 꼭 먹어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지금 이제 또 주입이 계속 나오는데 제가 못 먹고 있죠. 이때는 이제 저도 주입을 익숙하지가 않을 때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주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마나 폭풍 같은 경우는 쓰면 데미지가 정말 세지는데 마나가 너무 많이 따라요. 그러니까 마나 폭풍을 쓰실 때는 마나 플라스크 내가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마나 폭풍을 쓰셔가지고 그 위에서 딜을 하시면 훨씬 셉니다.
아, 재밌어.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 요거는 아마 한 40레벨 정도 때가 되겠네요. 40레벨 때쯤 됐어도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보주 쓰고 연쇄 번개 쓰고, 대신 이때는 이제 이때도 원소 착취를 안 배운 상태네요.
아,
요렇게 이제 그냥 똑같아요.
지금 레벨 몇이에요?
그냥 보주 쓰고 연쇄 번개 쓰고 반복입니다.
뽕 뽑아야지. 아,
그냥. 그리고 지금 본 것처럼 그냥 돌발도 한 번씩 쓰고요.
빨리 액트 4 가고 싶다.
그냥 이렇게 이 번개 주입 모으는 용도죠. 주입이 있으면 데미지가 정말
액트 4는 가고 싶은데
말도 안 되게 세지기 때문에 주입을 항상 많이 모으는 방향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크게 액트 미는데 지금 연쇄번개랑 주입이 있을 때는 연쇄번개랑 돌발 정도만 쓰고, 이제 몹이 좀 많다 싶으면 보주도 깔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액트를 미시면 돼요.
시간이 될까? 이번 주 안에 갈 수 있어. 아, 이번 주란다. 몇 시에요?
그 다음 이제 막간 도착했을 때 요때는 이제 여기 보면 원소 착취를 배웠죠. 이때쯤 돼서 제가 이제 정신력 재물 설명을 한번 드리면, 정신력 gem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30 받았을 때는 마나 잔류물을 먼저 배웠고요. 그 다음에 원소 착취, 요 두 개는 이제 정신력 퀘스트를 깨면 바로 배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마법사, 마지막에 대마법사를 배웠어요. 대마법사는 정신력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갑옷이나 목걸이에서 추가 정신력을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원소 상태 이상시 시전은 가장 마지막에, 이거는 이제 거의 이제 제가 최근에 올리는 빌드 가이드들이 있죠. 거기에 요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영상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마나 잔류물, 원소 착취, 그 다음에 대마법사, 요 순서를 이제 배워줬고요. 저 친구들은 보조gem은 그냥 잔류물 관련된 보조gem들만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 이제 검색을 하면 여기 보면 이제 잔류물 관련된 요 조화로운 잔류물이랑 잔류물 효력 있죠. 요 친구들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요때쯤 되면 이제 똑같이 사냥하는 방법은 똑같죠.
영상을 이 필요하신 분 해놓은 거
똑같아요. 그냥 조금 더 이제 빨라진다. 보주 쓰고 연쇄번개 쓰고, 보주 쓰고 연쇄번개 쓰고, 심심하면 돌발 쓰고, 보주 쓰고 연쇄번개 쓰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냥 기존 저도 이나 이거 무슨 말인지
그리고 요때 아마 제가 보스 아마 파리눈 왕자 같은 친구를 잡았을 텐데,
해서 되는 거랑 힘들고 혹은 좀 패턴 다 보려면
이런 거 잡을 때도 똑같아요. 그냥 보주 쓰고 연쇄번개 쓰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원소 약화까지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려는 건 짧은
약화, 노출 같이 걸고 단일 보스 잡을 때, 그리고 보주랑 연쇄번개 쓰면서 내 마나가 좀 여유 있을 것 같다, 마나 플라스크가, 그럼 폭풍보, 이 마나 폭풍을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시간 안에 많이 우겨 넣어가지고
딜을 좀 몰아 넣을 때
할 생각이라서 많이 챙겨야 돼.
보면 서리 노출이랑 원소 저주 걸었죠. 걸고 그 다음에 저는 마나 폭풍을 처음에 바로 쓰죠. 그냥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마나 폭풍 위에서 그 폭풍 보주랑 연쇄 번개를 그냥 무한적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모든 보스가 다 이런 식이에요. 다 이런 식입니다.
뭐야, 촉밥이잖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괜히 긴장했네.
그 다음 마지막 이제 매핑 진입에도 똑같죠. 매핑 진입하면 이제 번개 원소 착취 때문에 번개 주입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딱히 보주를 안 써도 될 정도로 이게 잘 쌓이거든요. 그러면 연쇄 번개만 써도 이게 쭉쭉 워낙 세기 때문에 쭉쭉 잘 밀려요. 매핑에서도. 레벨업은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번개 도관을 이제 배우고 난 후에는, 이제 몹을 때리면 저희가 감전이 걸리잖아요. 몹 체력바 밑에 감전이 이렇게 떠요. 이제 저희가 소설을 쓰다 보니까 이 쌍타격을 찍게 되면 감전이 두 개가 걸리죠. 두 개 걸린 걸 확인하고 나신 후에 번개 도관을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단일딜이 훨씬 더 강력하죠. 여기 있는 이제 스킬젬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지금 한 거예요. 레벨업 기준입니다. 레벨업 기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한 거기 때문에 순서대로 끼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5홈 같은 경우는 꼭 써야 되는 거는 요 두 개, 요 두 개 말고는 레벨업 하실 때 5홈을 만드실 필요가 없어요. 요 두 개만 쓰시면 되고요. 나중에 이제 번개도원 같은 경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올려주시면 됩니다. 얘네 나머지는 전부 다 3홈만 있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뭐 완주가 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고, 레벨업 하실 때 완주가 없으시면 여기 앞에 있는 3개만 쓰시면 돼요. 딱 3개만. 그렇게 제가 일부러 다 맞춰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3개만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찍어야 되냐면 레벨업 할 때 기준입니다. 레벨업 할 때 이쪽 라인을 먼저 올라오시고요. 제가 찍었는 거 그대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시전 속도를 저는 찍었고, 그 다음에 마나 재생 속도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요 라인 타고 올라갔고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주얼칸까지 올라갔어요. 이쪽 다른 노드들은 이 당시에 제가 찍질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 지금 생각하면 그때 제가 했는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저는 처음에 여기 INT까지 이렇게까지 쭉 올라가서 처음에 순수한 힘 찍는 거를 먼저 되게 목표로 했었거든요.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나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순수한 힘을 굳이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능이 되게 지능 stacking을 하는 빌드가 아니다 보니까 차라리 저쪽을 찍지 마시고요. 그냥 지능을 쭉 올려가지고 전 처음에 이제 야생폭풍 찍는 이거를 처음에 가장 중요시 했거든요. 야생폭풍을 찍는 거를 이 부분을 먼저 찍는 거를 했는데, 레벨업 할 때는 일단 그래도 여기 value가 괜찮으니까 이쪽을 먼저 찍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야생폭풍 쪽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쭉 타고 갔어요. 가면서 딴 거 특별히 찍은 게 없습니다. 이쪽 부분은 나중에 찍었어요. 거의 엔드게임 도착했을 때쯤에 찍었고요. 이게 순서를 알려드리면 지금 이렇게 먼저 찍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찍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이랑 이쪽 라인을 먼저 찍었고요. 그 다음에 처치시 마나 이쪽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찍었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할당을 해줬어요.
이렇게 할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 갈마드는 갈류 이쪽까지 이제 할당을 했고요. 그 뒤에 이제 이쪽 부분을 찍었습니다. 이쪽 부분, 요쪽이랑 요쪽 요렇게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스펙이 돼서 섬뜩한 충전기를 썼을 때 엔드게임 기준에서 요 섬뜩한 충전기를 썼을 때 내 mana가 3000 이상이 된다. 그러면은 그때 섬뜩한 충전기로 제가 변경을 했습니다. 그게 아마 70레벨, 뭐 한 60레벨 후반, 70레벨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지금은 아이템이 워낙 좋은 게 많으니까 더 빨리 되겠죠. 요 정도로 하면 엔드게임 진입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오셔가지고 여기까지 찍고 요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요렇게 지금 크게 보면 요렇게 되죠. 이제 엔드게임 진입하실 때까지는 요 정도로 하셔가지고 이제 진입을 하셔서 게임을 하시면 되고요. 그 후에는 여기 이제 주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 후에는 이제 이쪽으로 가서 요렇게 갔습니다. 이쪽은 이제 마지막에 갔어요. 저는 이쪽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쪽에 먼저 이쪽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이후에는 어차피 엔드게임 후일 테니까 제가 최근에 올리는 빌드들 기준으로 하셔가지고 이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요 정도 하면 이제 엔드게임 들어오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엔드게임 들어오신 후에는 이제 제가 최근에 올린 저자본 영상이 있죠. 제 유튜브에 아마 저자본 영상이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요 빌드, 요 가이드는 약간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 지금 최근에 올라온 저자본 가이드 요거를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거 아크 오브 아크 요 버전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후로는 제가 이제 최근에 좀 바뀐 것들이 또 많기 때문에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업데이트를 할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그 뒤로 업데이트 되는 거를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레벨업 하시는 도중에 막히시는 게 있거나 엔드게임에서 조금 막히시는 게 있으시면 제가 보통 저녁 9시 이후에 방송을 잠깐 하기 때문에 그때 오셔서 질문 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